자, 이거는 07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였는데 이때 당시에는 이렇게 1점짜리도 있었어요. 지금으로 치면 전부 다 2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3점짜리도 있었고 이때 당시 비문학, 그러니까 독서 지문들 특징이 뭐였냐면은 지문이 길지 않고 짧은 편이에요. 대신에 짧으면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길면 객관적 정보로 판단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고 이것을 짧게 만든다는 것은 곧 뭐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짧게 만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그냥 난이도를 조절하면서 점점 길어지고 점점점 어렵고 복잡해 보이는 내용들을, 정보들을, 세부적인 내용들을 나열하는 식으로 지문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어떤 시기였을까? 압축되어 있는 정보가 많고 숨어있는 애들도 많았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문제를 풀 때 단순히 제시된 사실만 확인하고 푸는 것보다는 조금 더 추론을 요하는 문제들이 많았어요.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을지 아직 안 읽어봐서 모르겠네요. 저는 지문을 기억을 못해서. 그래서 일단 풀어봅시다. 문제를 슬쩍 보면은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표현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표현 기법에 대해서. 얘 같은 경우에는 화제에 접근하고 있다. 가장 첫 부분이니까 예술이 무엇이냐? 추상적인 질문인데 우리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베토벤, 발레와 같은 친숙한 사례를 통해 화제에 접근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물론 이 대답은 틀리지 않았다. 하지만 질문이 이것들 모두를 예술작품으로 특징짓는 속성, 곧 예술의 본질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이거라는 거죠. 예술의 본질은 무엇일까? 사실 같은 이름으로 불리는 어떤 그룹, 이게 뭐예요? 예술이죠. 예술에 속한 것들 모두에게 공통되는 속성, 본질적인 것 하나쯤은 있어야 한다는 생각은 자연스러워요. 그렇지 않다면 대체 이들을 같은 이름으로 부르는 근거가 무엇이겠는가? 예술의 본질을 찾으려는 노력도 이러한 가정하에서 전개됐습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이죠. 그래서 예술은 곧 모방이라는, 서양은 예술은 곧 모방이래요. 그리고 이게 서양의 전통적 시각, 그리고 예술은 감정이다, 예술은 형식이다라는 주장까지 모두 예술의 본질에 대한 답변으로 간주가 됐대. 하지만 이들이 모두 정답으로 경쟁을 한다면 그 중에 어떤 것이 본질일까요? 또 의문을 주고 있죠.
여기는 이 문제 보면서 풀어봅시다. 20세기 들어서 비트겐슈타인의 철학은 이 문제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계기를 마련해줬는데, 비트겐슈타인은 게임을 예로 들었어요. 누군가가 게임의 본질적 속성 경쟁으로, 여기 보면서 도표를 그려보라는 건데, 게임과 경쟁 그냥 우리가 그려보면 됩니다. 특징이 뭐예요? 누군가가 게임의 본질적인 속성을 경쟁으로 본다고 해보자라고 한다면은 이 문장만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그림은 이거예요. 게임의 본질적 속성, 모든 게임 안에 경쟁이라는 요소가 들어있다라는 건데 곧 반례가 만들어진대요. 예를 들어서 전쟁은 경쟁이라는 속성을 가졌지만 게임은 아니래요. 얘는 게임 밖에 있는 애예요. 한편 게임 중에서도 경쟁이 아닌 것이 있다. 무료한 시간에 혼자 하는 카드놀이. 혼카는 경쟁이 아니래요. 그래서 답은 이렇게 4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따져가다 보면은 모든 게임의 공통적인 하나의 본질을 찾는 일은 불가능해 보여요. 전부 다 반례가 만들어질 테니까. 그런데 바로 이 불가능해 보이는 이것이 비트겐슈타인은 게임이라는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래요. 비트겐슈타인에 따르면 타인의 견해에 기대어 논지를 전개하고 있죠. 게임은 본질이 있어서가 아니라 게임이라 불리는 것들 사이의 유사성에 의해서 성립되는 개념이다. 이러한 경우 발견되는 유사성을 가족 유사성이라 부르기로 해보자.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어머니와 나와 동생의 외양은 이런저런 면에서 서로 닮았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닮은 한 가지 특징이 있다는 건 아니야. 어떻게 어떻게 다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 공통적인 속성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그쵸? 그렇다는 것은 공통적으로 닮은 한 가지 특징이 무조건 존재한다라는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비슷한 예로 실을 꼬아 만든 밧줄은 그 밧줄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관통하는 하나의 실이 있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짧은 실들의 연속된 연계를 통해서 구성이 된다. 그렇게 되면 심지어 전혀 만나지 않는 실들도 같은 밧줄 속의 실일 수 있다. 왜냐면은 짧은 실들이 계속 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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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 되니까 이 처음의 실과 끝 실 역시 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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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 돼가지고 같은 밧줄 속에 실일 수 있다라고 유추를 하는 겁니다. 이게 유추인데, 유추 제가 항상 이 유추, 추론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그냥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문제를 풀어주는 게 아니라 설명이 아니다. 이해를 시켜줘요. 유추나 추론에 대한 개념은 솔직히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게 무엇이냐면은, 아이고 이걸 왜 지웠냐. 유추. 아, 여기다가 어떻게 쓰지? 놀란 가슴. 제가 항상 하는 예시입니다. 자라 보고 왜 놀랐을까요? 자라가 물잖아요. 자라한테 물려가지고 겁없이 만지다가 깨물림 당하고 물린 다음에 아이고 씨 아파 죽겠네 하면서 아이고 간 떨어질 뻔했네 하고 깜짝 놀랐다 이거야. 그런데 자라 등딱지랑 솥뚜껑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솥뚜껑 보고 와우 씨 저거 자라 아니야? 라고 놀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유추 그리고 추론 이런 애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있었던 일을 가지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예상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팩트인 거고요. 그리고 이 팩트를 기반으로, 팩트를 근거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바로 유추나 추론입니다. 그렇다면 기억의 예시를 보시면은 실을 꼬아 만든 밧줄은 짧은 실들의 연속된 연계를 통해 구성된다까지가 제시되어 있는 팩트고요. 이런 식으로 쭉 구성이 된다면 이 실과 이 실은 지금 엄청나게 먼 거리를 떨어져 있고 연결이 전혀 안 되어 있는데, 만약 얘랑 얘가 들어있는 밧줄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얘랑 얘를 구성 요소로서 밧줄을 꼬은다고 생각한다면은 결국 얘랑 얘도 연결되는 게 아닐까? 라고 유추를 한 거죠. 오케이? 그래서 유추가 맞습니다. 질문을 던졌죠? 이런 거.
이런 거. 그래서 2번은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상반되는 관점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있는 건 여기 나와 있지 않아요. 이렇게 보는 것도 있고 그냥 쭉 보면서 긴가 아닌가 빠르게 판단할 수 있으면 더 좋긴 하겠지만은 그냥 제대로 정석적으로 풀어준 겁니다. 사실 이 정석적인 방법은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필요하지만은 문제를 풀 때 시간을 줄이는 데 있어서는 적절하지 않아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1번을 보고 나서 쭉 보고 판단하고 2번을 보면서 쭉 보고 판단하는 게 더 빠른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2번 봅시다. 아, 2번이 아니구나. 49 다음에 50번이죠? 여기 위글을 읽고 와이츠 예술론에 의인한 게 와이츠 예술론 아직 못 봤으니까 읽어줘야겠죠? 예술은 가족 유사성만을 갖는 열린 개념. 여기까지 보면서 이해를 잘 했다면은 이 가족 유사성만을 갖는다는 게 어떤 건지 알겠죠? 이런저런 면에서 닮았는데 공통적인 본질적 속성이 있다는 말은 아니라는 게 바로 가족 유사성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에서 열린 개념이라는 개념이 또 나왔어요. 얘는 주어진 대상이 이미 그 개념을 이루고 있는 구성원 일부와 닮았다면 가족 같은 거네요. 가족 유사성 같은 거네요. 그 점을 근거로 하여 얼마든지 그 개념의 새로운 구성원이 될 수 있을 만큼 테두리가 열려있는 개념을 말한다. 그러니까 예술이라는 애는 이렇게 닫혀있는 애가 아니라 얼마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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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늘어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열린 개념이라는 거네요. 그래서 전통적인 예술론인 표현론이나 형식론은 있지도 않은 본질을 찾고 있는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 된대요. 이걸 보고서 상반되는 관점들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지, 이것은 전통적인 관점을 제시를 해주고 그리고 새로운 관점에서 그 전통적인 관점을 비판하는 것에 불과한 거예요. 자, 그리고 봅시다. 그래서 와이츠는 표현, 형식이니 하는 것은 예술의 본질이 아니에요. 차라리 좋은 예술의 기준으로 이해되어야 한대요. 자, 그는 열린 개념으로 예술을 보는 것이야말로 무한한 창조성이 보장되어야 하는 예술의 가장 적절한 대접이라고 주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미학자 와이츠의 예술론입니다. 이 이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발언이죠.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발언. 미학자 와이츠는 뭐라고 했어요? 예술은 가족 유사성만을 갖는 열린 개념이고 표현, 형식 같은 것은 좋은 예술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자, 와이츠의 이론에 따르면 예술 개념은 아무런 근거 없이 확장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예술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지는 것을 주장하는 셈이지. 근거가 있죠. 근거가 있죠. 가족 유사성이라는 근거가 있죠. 답은 1번이네요. 자, 2번 볼까요? 나머지도 한번 봐볼까요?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은 좀 없는 그런 형태의 문제이자 선지들이죠. 본질은 없죠. 가족 유사성만 있는 열린 개념이라면 어떤 두 대상이 둘 다 예술이면서 서로 닮지 않을 수도 있죠. 마치 전혀 만나지 않은 실과 같이. 전혀 만나지 않는 두 작품도 두 대상도 같은 예술 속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와이츠는 잠깐만. 내가 아까 유비추론 이야기 해줬던 거를 조금 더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방금 전에 제가 짧은 여기까지가 팩트고 그다음 여기서부터가 추론이라 그랬잖아. 이것도 추론인데 얘를 묶어가지고 이 짧은 시의 예시를 통해서 이처럼 예술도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역시 유추네요. 사실 제가 유추라는 것 그리고 추론이라는 것 명백하게 구분을 못해요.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같은 추론의 영역인 건데 딱 보니까 이것은 이 밧줄을 자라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예술에 대해서 솥뚜껑이라고 생각하고 한 말인 것 같네요. 이게 조금 더 명백하게 유추를 통해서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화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겠네요. 자, 그래서 2번 봅시다. 예술의 본질은 없다가 맞죠? 예술의 본질은 없다가 맞죠? 본질적으로 공통적인 예술의 속성은 없다고 본 게 맞죠? 그리고 예술이 가족 유사성만 있는 열린 개념이라면 어떤 두 대상이 둘 다 예술이면서 서로 닮지 않을 수도 있다. 맞죠? 여기에서 방금 봤나? 이거 얘기했나? 아무튼 간에 와이츠는 무엇이 예술인가, 무엇이 좋은 예술인가는 분리해야 된다. 그쵸? 표현이나 형식 같은 것이 좋은 예술의 기준으로 이해해야 되고 예술인지에 대해서는 가족 유사성만을 갖는 열린 개념이라고 생각해야 한다. 라고 해야 하는 거죠. 현대예술은 독창성, 예술의 한계 도전, 예술의 영역을 넓힐 수 있어. 와이츠 이론은 이 크게 넓힐 수 있는 이것이 바로 가족 유사성만을 갖는 열린 개념이기 때문에 예술의 영역이 넓힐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5번. 영화나 컴퓨터가 그랬던 것처럼 새로운 매체가 등장하면 새로운 창작 활동이 가능해져요. 와이츠에 의하면 이것도 예술이겠죠? 그쵸? 맞습니다. 나머지 요거를 볼까요? 기역에서 밧줄과 짧은 실의 관계로 보아 A에서 E 중에 문맥상 이질적인 하나, 밧줄과 짧은 실의 관계로 보아 A, E의 우리 지금 여기서 봤죠? 어떻게 정리가 됐어요?
대상, 작품 역시 예술이라고 본다는 거죠. A, B, C, D, E 볼까요? 발레 백조의 호수. 이건 뭔지 모르니까 그냥 쭉 넘어가 봅시다. 그리고 어떤 그룹? 이건 뭐죠? 예술이죠? 그쵸? 어떤 그룹? 같은 이름으로 불리는 어떤 그룹? 같은 이름으로 불리는 어떤 그룹? 이것은 예술이죠? 발레 백조의 호수 이건 뭐예요? 작품 또는 대상이죠? 혼자 하는 카드놀이 뭐예요? 대상이죠? 동생 뭐예요? 대상이죠? 가족이 아니라 대상이죠? 그리고 이 뭐죠? 구성원 일부 뭐예요? 일부적인 일부분 곧 대상이죠? 그렇다면은 총 예술을 총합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각자 구성 요소들, 예술의 구성 요소들, 가족 유사성에 의하여 넓혀질 수 있는 그런 짧은 실들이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얘가 바로 크게 예술을 지칭하고 있는 거니까 얘만 이질적인 A입니다. 그래서 답은 2번, 1번, 그리고 얘는 4번, 그리고 2번인 거죠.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살짝 요즘 지문하고 느낌이 다르죠. 그래도 이런 것도 풀어주면 도움이 분명 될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